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 로컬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네, 오토바이 반납하고서 이제 체크아웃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정신을 못 차리신 대리님. 수완나품 공항에서 시내까지 사백삼십 정도 나왔습니다. 중간에 톨비랑 이런 거 해가지고 좀 welcome 아이스크림까지 주셨습니다.
Is a different color.
Old type and new type.
아.
He is Filipino.
와, 진짜 한식집이라 그런가 밑반찬이.
Excuse me. 진로 하는 진로.
와, 라면 몇 달 만이야 진짜 미치겠다. 와, 와, 아직 안 먹어봤어.
맛이 어때?
와, 라면 미치겠다 진짜.
맛있어?
아직 안 먹었어.
언제 먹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감동이야?
감동이다 진짜. 나 무엇을 위해 라면을 사왔는가. 안녕하세요. 지금 방콕에 와 있는데 그 방콕에 통로라고 청담동 같은 동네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밥 먹고 좀 카페에 가보고 이 방콕의 이공삼공들은 어떻게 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밥을 아직 못 먹어가지고 좀 밥을 먹으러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뭐 그냥 걷고 있는데 그냥 골목인 것 같은데 여기가 뭐가 청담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여기 막다른 길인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청담이 이게 끝인가? 아니, 막다른 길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건 뭐야? 미용실 있고 Sit and Wonder? 식당인가? 어, 식당인 것 같은데? Can I get a food here? 아, just one. 식당이다, 식당. 어, 팟타이 여기 있다. 팟타이 하나랑 뭐 먹지?
그리고 음식 두 개랑 메뉴 하나 먹었는데 엄청 싸게 나왔네요. 이백칠십이면은 만 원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엄청 싼 것 같습니다. 형, 여기가 보니까 한국 분들이 되게 많으셨거든요. 한국인 맛집인 것 같아요, 여기가. 한국인 분들이 많으시다는 거는 뭐 검증이 된 거니까. 이 한국인들 가는 데 말고 호치민 갔을 때 엠지 세대 분들이 가던 그런 카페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런데 가야지 또 재밌잖아요. 여기 젊은 친구들은 어떻게 노는지 보는 게 재밌더라고요. 자, 보니까 이 통로가 이 청담이라고 하는 게 그 비싸 보이는 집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이런 분위기들이 청담이라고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거리를 보시면은 살짝 이런 느낌입니다. 이래서 청담이라고 하는 거구나. Bye bye. Can I have one iced americano?
Mm-hmm. For medium roast or dark roast?
Sorry, Uh, medium please.
Medium or dark? Medium.
카페 사장님께 여쭤봤는데 다른 카페를 한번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아, 이런 느낌 카페구나. 완전히 갬성 카페네요. 갬성 카페.
You can try it.
Is there another one?
No. Oh yeah.
주문한 게 나왔는데 롤케이크랑 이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냥 홍차, 냄새는 홍차 같은데요? 홍차? 자, 나름 식단한다고 할 때 제일 먹고 싶었던 게 그 파리바게트에서 그 안에 크림이랑 단팥이랑 같이 든 빵 있잖아요. 그걸 제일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딱 이걸 보니까 그게 생각이 나서 와, 음, 맛있습니다. 와, 근데 <laughs> 두 개에서 너무 달다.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 일단은 여기 통로에 거리 카페를 왔는데 뭐 예쁜 디저트 카페 정원도 있고 뭐 젊은 분들도 꽤 오시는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여기서도 한 군데 추천받아 볼까? 대리님이 오셨습니다.
오,
뭔가?
가까워. 칠백 미터.
칠백 미터?
응.
땀 한 바가지 쏟겠구만.
우와, 내가 봤을 때 여기 그 포레스트 뭐 뭐야 그 진짜 일산에 엄청 큰 카페 있잖아요. 좀 그런 느낌입니다. 이 피톤치드가 있어.
Uh, this uh, sweet and this yellow bean inside, this sugar inside.
어? 음. Which one is the best here?
The best here, I recommend this pudding coconut.
아, 뭐 먹을 거? 코코넛 푸딩?
아, 이게 베스트니까 이거 하나 먹어 드셔보시죠. Organic 제품 컨셉을 잡아가지고 샤워 젤, 뭐 바디 로션 이런 것도 팔고. 음. 신기한 게 이게 타이 전통 간식이래요. 그래서 이거 몇 개 사갖고 제품들이 좀 이렇게 많습니다. 괜찮은데?
안 돼, 안 돼. 떨어질 것 같아. 아, 안 먹어야 돼.
푸딩을 한번 먹어봐요. 푸딩. 사실 저희도 전통 간식 뭐 약과 이런 거 외국인한테 안 맞을 수 있잖아요. 오늘 그 통로를 돌아다녀 봤는데 네이버나 뭐 한국 분들이 쓰시는 카페 말고도 현지 분들한테 물어보면은 숨은 좀 좋은 곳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시간 여유를 두시고 골목골목 많이 돌아다니시면서 좋은 카페들 이렇게 다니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